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욥은 엄청난 고독과 소외를 느끼고 있습니다. 병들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버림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욥이 그 고독과 소외감을 어떻게 극복하는지 배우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욥기 십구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처럼 되었구나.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에게 간청하여야 하겠구나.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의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어린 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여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이십오, 이십육 절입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자, 욥이 병이 들자 가족들, 친지들, 심지어 여종들까지도 욥을 낯선 사람 취급하고 타국인처럼 취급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카프카의 변신을 보는 듯합니다. 거기 변신에 보면은 주인공 그레고리 잠자라는 사람이 이렇게 벌레로 바뀌죠. 그 벌레로 바뀌자 심지어 부모들까지도 누이들도 그를 벌레 취급하고 낯선 사람 취급하고 그에게 사과를 던져서 결국은 죽게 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병이 든다든지 늙어서 노망이 걸린다든지 사건 사고로 인해서 장애가 나면 사람들에게 낯선 취급받고 벌레 취급을 받습니다. 그때 엄청난 고독과 소외감을 느끼죠. 욥은 어떻게 그것을 극복했나요? 그때 대속자, 살아계신 대속자를 바라봤습니다. 그분은 누굴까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우리에게 벌레처럼 되셨어요. 십자가에서 고통당할 때 사람들은 예수님을 벌레 취급했고 낯선 사람 취급했습니다. 그 예수님은 우리를 이해하시고 우리의 고독과 소외감을 치료해 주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대속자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고독과 소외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부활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셔서 우리처럼 고독과 소외감에 떠는 사람들, 낯선 취급당하고 나그네 취급당하고 타국인 취급당하는 그런 많은 병든 사람, 장애인들, 또 늙은 사람들을 돕는 목자로 우리를 사용해 주십니다. 우리가 고독과 소외를 느낄 때 우리의 대속자 되시는 예수님께 나가서 그들을 돕는 목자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